은민아, 다음 주에 광덕산 가는 거다. 네. 장갑도 다 챙겼는데 너무 덥다.
장갑? 장갑 두 껴?
응. 아니, 왠지 손 시려할까봐 핫팩도 챙기고.
아, 추우려나?
<laughs> 네가 추워서 집에 간다고 찡찡거리면은 존나 짜증나니까.
나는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데는 덥지. 근데 앉아있으면 바람 불면
<laughs> 어, 벌써 다리가 아픕니다. 뛰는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리가 아픕니다, 벌써.
노르고 막 그랬는데.
여기? 초입? 그럼 너 여기까지만 오고 왔다 간 거야?
그냥 어 저기다가 어 저기다가 저기 뭐지?
<laughs> 아.
그거 우리 자릿세 내면
음. 계곡도 있고. 근데 처음 오는 것 같아. 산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세 번째 오는데 처음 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올라가고 오늘 엄청 때려 먹을 예정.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탄수화물 화이팅! 움직인 사람만이 탄수화물을 먹을 수 있다. 화이팅! 큰일 났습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초입인데 너무 힘듭니다. 너무 산을 안 탔나. 이건 마저 훈련이다 생각하고 화이팅! 그... 아유, 유튜버 쉽지 않네. 하, 세상에 쉬운 건 없다. 화이팅! 저렇게 둘이 저렇게 보이지도 않게 빨리 가, 빨리 가버리네. 내 욕하고 있나? 아우, 아니 저 오늘 왜 이렇게 느리죠? 아, 미치겠네. 하, 어떻게 된 거야 이게. 아니 제 친구 은민이는 산이 처음이라는데 왜 이렇게 잘 가는 거지? 미치겠네. 우리랑 지난주에 술 먹고 또 일주일에 술 몇 번 먹었어?
일주일이 칠 일이니까 일곱 번.
역시 내 친구. 역시 내 친구. 이렇게 해야 제 친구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친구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다 자격 미달. <laughs> 와, 이 땀이 흐릅니다. 미쳤지? 핫팩도 챙긴 거 있죠? 아휴, 진짜. 어, 이렇게 더워 죽는데. 아, 내 친구 은민이 추울까봐 핫팩 챙겼다고. 어떻게 핫팩 줄까, 은민아?
더 죽어, 더 죽어.
<laughs> 아, 정비 한번 하겠습니다. 이 됐어요. 이럴 줄 알았어. 머리에 열 불나요. 모자 바꿔. 아침에 추웠는데. 더울 것 같았어?
응. 아니 날씨도 좋은데 올라오면은
아, 난 네가 막 오들오들 떨 것까지도 생각했는데.
은민아, 잠바 줘도 되는데.
난 그래서 일부러 아니야.
그래?
가다가 또 추울 석영이 오빠가 아 거기 가게 한번 가야 되는데 그때 홍어 맛있게 먹었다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없으면.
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?
원래는 한 사 일, 오 일에 한 번씩 올렸는데 지금 굴 하니까 편집 자체가 너무 힘들고.
못하지?
은민아, 한 김에 너 그거 물티슈 내놔.
왜?
물티슈 내놓.
뛰는 건데 왜?
아, 그래, 내놔. 그냥 빨리. 그래? 아우, 그래, 미안해. 뺏었다. <laughs> 어. 와, 일 킬로미터밖에 이제 안 남았어요. 자, 이제, 이제 깔딱고개 시작됩니다. 은민아. 이, 우리 은민이, 우리 은민이. 어, 이제 우, 웃음이 길지가 않습니다. 힘들다는 뜻이에요. 여기 힘들어. 괜찮아. 쉬면 돼. 물 먹, 물 먹어. 우리 은민이 물 먹어. 우쭈쭈, 우쭈쭈. <laughs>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아우, 가파르다, 가파르. 여기를 또 내려가야 된다 생각하니. 이거 올라가면 우리 은민이 경주빵 먹고 단감 먹고. 우리 은민이 첫 산이래요. 아이고, 서른아홉 살 먹고 산 한 번도 안 간 것도 쉽지 않다, 은민아.
한 번은 가봤어.
아, 한 번은 가봐서 오케이, 오케이. 정정합니다. 아, 죽입니다. 역시, 역시. 오, 완전 멋있다. 아, 진짜 멋있다. 자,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
빨리 우리 이거 진짜 사람 없을 때 건졌어.
어, 어, 앉아. 다 나와, 나와. 어, 이, 아, 아, 힘들어. 아.
오, 좋아 좋아. 원효대사 해골물.
못 먹어요? 맛있어.
이제 아무것도 없어?
잘 먹겠습니다.
뭐?
네, 없어요. 음, 꿀맛.
음.
멋있지? 너무 보인다, 꽤 흐려도.
지기네 진하게 타.
네. 아니, 뭐 하고 있는데. 하나, 둘, 하나, 둘. 사장님 나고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은민아, 같이 올라와줘서 고마워.
막상 올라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음.
아, 다, 다음에 또 올 겁니까? 어, 어.
네.
<laughs> 그러면 저는 이거를
내려와봐. 진짜 내려올 수 있나?
근데 편하. <laughs> 편해요, 사장님. 오, 오, 어떡해. 오, 사장님 조금 이렇게 좀 내려갈게요. 자, 뒤풀이 왔습니다. 여기는 남양가라는 곳이고요. 헐, 제 친구 은민이는 집에 갔습니다. 아, 여기 남의 동네에서 친구도 없이 먹히고 이것도 웃기. 대리비 삼만 오천 원 내고 지난번에 왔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.
짠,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.
하여튼 얘는 장난이야.
음, 졸라 맛있어요.
맛있어?
아니, 맛이 없어요? 짜, 짜, 짜죠?
처음 먹어보는 음식.
전 이거 엄청 좋아해요.
여기에 이, 이것도, 이거 묻혀서 튀겼나 봐.
왜?
새우에.
와, 이 집 잘한다. 맛있다. 음.
찍어주십니까? 찍어주십니까?